국세기본법 제십사 조는 실질과세 원칙을 명시하고 있으며, 이는 조세 부과에 있어 형식적인 요건이나 명칭에 구애받지 않고 거래나 행위의 실질에 따라 과세해야 한다는 원칙을 뜻한다. 이 원칙은 조세 정의를 실현하고 조세 회피를 방지하기 위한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한다. 실질과세 원칙은 조세 부과 대상의 경제적 실질을 중시하며, 이를 통해 조세법의 목적과 취지를 실현하려 한다. 예컨대, 거래나 소유 관계에서 형식적으로 문제가 없는 경우라도 그 실질이 조세 부담을 회피하거나 왜곡된 경제적 효과를 유발한다면 과세당국은 이를 실질에 따라 재조정할 수 있다. 대표적인 적용 사례는 명의신탁과 관련된 과세다. 명의신탁이란 실제 소유자가 아닌 제삼자 명의로 재산을 등기하거나 등록하는 경우를 말한다. 형식상으로는 재산이 제삼자에게 귀속된 것으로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원소유자가 경제적 이익을 지배하는 상황이므로 과세는 실질적 소유자를 기준으로 이루어진다. 이러한 접근은 명의신탁을 통한 조세 회피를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또한 거래의 경제적 실질에 따라 과세하는 경우도 실질과세 원칙의 중요한 사례다. 예를 들어 납세자가 고의적으로 매출을 분산하거나 허위 거래를 통해 세금을 줄이려는 경우 과세당국은 이러한 행위의 실질을 조사하여 과세의 공평성을 유지할 수 있다. 특히 조세 회피 목적으로 허위 법률 구조를 설계한 경우에도 실질과세 원칙은 과세당국이 이를 재구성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한다. 실질과세 원칙은 조세 정의와 공평성을 실현하는 데 기여하지만 그 적용에는 주의가 필요하다. 과세당국의 재량이 지나치게 확대되면 납세자의 권리를 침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실질과세 원칙은 구체적 사실관계에 대한 충분한 검토와 명확한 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적용되어야 한다. 결론적으로 실질과세 원칙은 조세법의 공정성과 정의를 실현하는 데 필수적인 원칙이다. 이 원칙은 명칭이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거래와 행위의 실질적 내용을 기준으로 과세함으로써 조세 회피를 방지하고 공평한 과세 질서를 유지한다. 과세당국은 이 원칙을 적용할 때 납세자의 권리를 보호하면서도 조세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균형 있는 접근이 필요하다. 실질과세 원칙은 앞으로도 조세 행정의 신뢰를 높이고 공평 과세를 실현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할 것이다.